천문, 지리, 인사의 3제 통합교육 프로그램은 제가 앞으로 몇 년 동안 만들어내고자 하는 것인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지금까지 다루어 온 내용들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계획과 비전을 제시하는 큰 틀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을임삼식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모두 점치는 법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천문은 태을만한 것이 없고 지리는 기문만한 것이 없고 인사는 육임만한 것이 없다는 얘기가 전해져 옵니다. 태을에 관해서는 정확한 방법이 전해져 오지 않는다는 것이 일반적인 컨센서스인 것으로 보이고, 기문과 육임의 방법은 알려져 있지만 도대체 왜 그렇게 하는 건지에 대한 속 시원한 설명을 찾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추정해보는 것은 여기서 점법의 이름에 특정한 천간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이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천간의 시작은 갑인데 기문둔갑에서 둔갑의 의미는 갑을 숨긴다는 것으로 전장에서 사령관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따라서 기문둔갑은 어떤 방식으로 공간적인 배치를 함으로써 갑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우리의 전투력을 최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학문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천문에 대한 점법의 이름은 태을인데 우리는 지구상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지구가 갑이 되고 하늘이 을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보면 하늘을 설계도로 해서 만들어진 지구라는 공간에 대한 인식의 선후나 주종관계가 거꾸로 되어버리기 때문에 을이지만 보통 을이 아니라는 의미로 태을이라는 이름을 붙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갑이 사령관이나 장군이라면 을은 책사 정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병정은 화력을 담당하니 포병으로 볼 수 있을 것이고, 무기는 보급 지원부대, 경신은 적의 후방에 침투하는 작전을 하는 공수부대나 스파이, 게릴라 등 특수전 부대를 의미한다고 생각되고, 임계는 보병, 지상군이라 생각됩니다. 임이 장교나 부사관이라면 계는 일반 병에 해당한다고 볼 수도 있고, 임이 공격군단이라면 계는 방어군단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전쟁은 결국 지상군이 들어가서 깃발을 꽂고 점령해야 끝나기 때문에 이들은 전쟁의 최종적인 결말을 담당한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갑을이 서론이라면 임계는 결론에 해당하는 것이고, 하늘과 땅이 일을 도모하는 데 있어서의 선결 조건에 해당한다면 사람의 역할은 일을 매듭짓고 마무리하는 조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천시불여지리, 지리불여인화라는 말도 있는데 주체인 갑이 조력자인 을보다 더 중요한 것이고 서론보다는 결론이 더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갑을의 단계에서 제대로 된 조준을 하지 못한다면 목표물을 맞추거나 결론을 내는 데까지 아예 갈 수도 없을 수도 있을 것이기 때문에 때로는 시작이 반 혹은 그 이상의 역할을 한다고도 볼 수 있을 것이라서 결국은 모두 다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태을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조금 보충 설명을 하자면 자미원에는 태을이라는 별이 있는데 태일이라고도 합니다. 중국 역사상 삼황은 역사서마다 기술이 좀 다르긴 하지만 천황인 태호복희, 지왕인 염제신농, 인황인 황제 헌원이라고 하는데 복희씨가 처음 팔괘를 긋고 문자를 만들어서 노끈에 매듭을 만들어 기억하던 정사를 대신했고 신농씨가 쟁기와 보습, 의술과 약을 만들었고 황제씨가 방패와 창, 배와 수레, 달력과 산수를 만들었으며 음률을 제정하였다고 합니다. 이들은 죽은 후에 하늘로 올라가서 별이 되었는데 각각 자미원에 존재하는 천황대제, 천일, 태일이라는 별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이들이 죽은 후에 별이 된 것이 아니라 역으로 하늘에 존재하는 별들의 기운을 받아서 삼황이 난 것이라고 보는 것이 더 적절할 듯 싶습니다. 태을은 삼황 중에서도 보다 인간 친화적으로 인사에 보다 더 깊이 관여하는 별이라고 볼 수 있으며 어느 누구도 부모 없이 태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인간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결국 인황인 태을에 닿게 되는 것으로 우리 민족의 단군 할아버지 같은 조령을 대표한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좌도끼는 조선시대 군기 중 하나로서 태극기의 원형이 되었다고 하는데 중국에서 전해진 것으로 보이며 우리나라뿐 아니라 베트남에도 비슷한 형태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7이라는 숫자를 북두칠성 모양에 가깝게 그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준으로 하늘의 별자리들을 본다면 결국 천문이라는 것은 별의 개수에 의한 정수론과 그것들을 배치하는 방식인 기하학으로 귀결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북극점의 세차 운동을 따라가면서 본다면 북두칠성의 수는 7이고 천을과 태을을 합쳐서 2가 됩니다. 천황과 구지는 1, 6이 되고 여기서는 4와 9가 되고 여기서는 38, 여기서도 38이 되는 등 오행의 수 배열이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별자리의 수, 화, 목, 금의 오행 수 배열은 목화토금수의 상생 방향과는 일치하지 않지만 수화의 축이 먼저 생성되고 목금의 축이 나중에 생성되는 태극 이판도에 따른다면 충분히 이해될 수 있다고 생각되고, 오행이 완벽하게 나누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금수가 동원으로 함께 작용하고 목화가 동원으로 함께 작용하는 관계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간이 최초의 수, 넘버에 대해서 알게 된 것은 하늘의 별을 통해서일 가능성이 크고, 그래서 동양의 수리는 천문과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천지인 삼재에 대한 전법인 기을임 삼식이 술수의 영역이라면 천지인 삼재를 주역, 귀장역, 연산역으로 본다면 보다 학문적인 영역에서 다룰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건축으로 본다면 이들은 각각 물리학, 구조역학, 건축공학으로 볼 수 있고, 어떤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디자인, 설계, 공정에 해당할 것이며 조음기관에 해당되는 한글 28개 글자를 조합하여 다양한 소리와 발음을 만들어내고 그것이 의미를 가지는 단어와 문장으로 확장되는 관계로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혀를 움직이지 않고 소리를 내어보면 이렇게밖에 소리를 낼 수 없는데 조음기관의 기능을 제한했기 때문에 정상적인 발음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이들이 서로 독립적인 것이 아니라 연결되어 함께 작용함을 알 수 있습니다. C 언어의 문법이 있다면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모듈이나 패키지 등의 라이브러리가 있을 것이고 그것을 가지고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들이 모두 천지인의 삼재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으로 볼 수 있고 태을, 기문, 육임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고 하더라도 주역, 귀장역, 연산역의 범주로서 이해하고 다룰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좀 더 보충 설명을 해보자면 건축 양식은 다양한데 어느 것이 가장 좋다는 정답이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로마네스크 양식은 중세 유럽의 대표적인 건축 양식인데 다각형 돔을 가지는 육중하고 투박한 느낌의 로마식 건축물의 전통을 이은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고딕 양식은 로마네스크 양식보다 훨씬 높고 날카로워 보이는데 수직선을 강조해서 신에 닿으려는 의지와 염원을 구조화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르네상스 양식은 인본주의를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대칭과 조화를 이루는 황금 비율을 기본으로 하였다고 합니다. 바로크 양식은 르네상스 양식에 꾸밈을 더하여 더욱 화려해진 것입니다. 뉴욕 맨하턴에 있는 시그램 빌딩은 모더니즘 건축 양식의 대표작 중의 하나로 Less is more라는 철학을 잘 구현하였다고 평가되며 현대 고층 오피스 빌딩의 원조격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그 후에 너무 정형화된 형태의 빌딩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 그로부터 탈피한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 건축 양식인데 시드니의 오페라 하우스는 그러한 경향의 대표작 중 하나로서 돛이나 조개 껍질 모양을 형상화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돔 형태의 tensegrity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대와 근간으로 하는 사상에 따라 다양한 건축 양식들이 존재하지만 모든 것들은 별자리의 디자인, 천문에 이미 존재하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다양한 별자리들에서 이러한 기하학적 특징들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28수 중에 하나인 익수는 날개를 형상화한 것으로 보이며 스타워즈에 나오는 타이파이터와도 유사한 모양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을 tensegrity 디자인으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선을 긋는 것을 조금만 바꾸면 이러한 형태로 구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별자리 모양에서 이러한 tensegrity 디자인이 나온 것을 무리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신다면 이 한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과 이것의 모양이 다르지 않은데 이걸 보고 왜 이걸 만들지 못한단 말입니까? 저도 이 글자를 수도 없이 보아왔지만 지금까지 이 디자인을 떠올리지 못했다는 점을 반성하면서 천지인의 관계와 디자인을 모르면 낫 놓고 기역자 모르는 문맹과 다를 것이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천문, 즉 별자리의 모든 건축 양식, 디자인의 핵심 요소들이 이미 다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볼 줄 모르는 까막눈이라면 눈을 뜨고 봐도 모르는 것이고 이제 이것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을 떠야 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훈민정음의 28개 한글 글자도 28수 별자리의 디자인과 대응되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계승하고 발전시켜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연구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현재 28개의 훈민정음 글자 중 반치음, 옛이응, 여린 히읗의 자음 3개와 아래아 모음 1개는 현대 국어에서는 쓰이지 않는데 과연 그것을 쓰지 않는 것이 적절한가에 대한 문제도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상도 사투리에서는 형을 히야 라고 하는데 이걸 현대 한글로는 정확히 표현할 길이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그것이 없어진 여린 히읗의 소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도 실제로는 쓰이는 소리이고 표현할 수 있는 글자가 있는데도 외면하고 쓰지 않는다는 것은 제 생각으로는 그다지 바람직한 방향이 아닌 듯 합니다. 디자인이 하늘의 별자리의 천문으로서 존재한다면 동일한 tensegrity 디자인의 양식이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다양한 제품으로 형상화될 수 있는데 그것은 설계의 영역이고 귀장역, 지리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설사 디자인과 설계까지 동일한 경우라고 하더라도 말레이시아 페트로나스 트윈타워의 경우 1번 타워는 일본의 하자마 건설이, 2번 타워는 우리나라의 삼성건설이 지었는데 삼성건설은 콘크리트를 펌프로 끌어올려서 붓는 신공법을 사용하여 35일 후에 시작했지만 먼저 건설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서로 다른 공법의 적용은 연산력과 인사의 영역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DNA를 tensegrity triangle 디자인으로 엮어서 이런 구조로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것은 자연 상태에서 발견되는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구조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와 같은 규칙적인 결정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데 이것은 현재 유행하는 COVID-19의 스파이크 단백질의 모양과도 유사합니다. 저는 이 디자인이 천지인을 하나로 묶는 중요한 힌트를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르네상스 시대 이탈리아 보로메오 가문의 문양인데 1번 링과 2번 링의 관계를 보면 서로 겹치는 부분이 없습니다. 따라서 3번 링이 없어지면 1번 링과 2번 링은 연결이 풀어져 해체되어 버릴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이 경우에는 하나의 링이 없어지더라도 서로 연결이 풀어지지 않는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올림픽 로고는 보로미언 링의 확장으로 볼 수 있고 이러한 구조는 실제로 DNA나 단백질의 구조에도 적용된다고 하는데 여기서 은색은 징크 이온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천지인이 이루는 결합관계에서 이러한 다양한 기하학적 결합 구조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우리가 어떻게 이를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천지인을 하나로 연결, 짜집기 하는 tensegrity triangle 관점이 교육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짓수 수업 세션의 경우에 개념에 대한 설명과 시범, 그리고 그 기술에 대해서 짝지어서 해보는 실습, 그리고 실전에 가까운 스파링 상황에서 그것을 접목해보는 시간으로 나뉘어서 진행되는데, 이것이 천지인의 결합구조의 한 예라고 보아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의 초중고 교육에 대해서는 제가 잘 알지 못하지만 제가 이제까지 경험했던 학교 수업들은 거의 천의 단계에서 끝나고 마는 것 같았던 생각이 들고, 실제로 실생활인 인의 단계에서 활용될 수 있는 살아있는 지식들을 배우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었던 것 같습니다. 천문의 디자인이 어떻게 지상에 구현되고 그것을 사람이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천지인의 관계와 결합 방식에 보다 초점을 맞춘 교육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는 천지인 삼재의 관계와 결합 구조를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인재들의 양성에 후천개벽의 성패가 달려있지 않나 생각하고, 그러한 교육 프로그램을 구현하는데 비록 작은 힘이지만 저의 노력과 열정을 보태고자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